오늘은 사무엘상 이십구 장입니다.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그들의 모든 군대를 아벡에 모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스라엘에 있는 샘 곁에 진쳤더라.
블레셋 사람들의 수령들은 수백 명씩 수천 명씩 인솔하여 나아가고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아기스와 함께 그 뒤에서 나아가더니.
블레셋 사람들이 방백들이 이르되 이 히브리 사람이 무엇을 하려느냐 하니 아기스가 블레셋 사람들이 방백들에게 이르되 이는 이스라엘 왕 사울의 신하 다윗이 아니냐. 그가 나와 함께 있은지 여러 날 여러 해로되 그가 망명하여 온 날부터 오늘까지 내가 그의 허물을 보지 못하였노라.
블레셋 사람의 방백들이 그에게 노한지라. 블레셋 방백들이 그에게 이르되 이 사람을 돌려보내어 왕이 그에게 정하신 그 처소로 가게 하소서. 그는 우리와 함께 싸움에 내려가지 못하리니 그가 전장에서 우리의 대적이 될까 하나이다. 그가 무엇으로 그 주와 다시 화합하리이까? 이 사람들의 머리로 하지 아니하겠나이까?
그들이 춤추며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하던 그 다윗이 아니니이까 하니.
아기스가 다윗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정직하여 네게 온 날부터 오늘까지 네게 악이 있음을 보지 못하였으니 나와 함께 진중에 출입하는 것이 네 생각에는 좋으나 수령들이 너를 좋아하지 아니하니.
그러므로 이제 너는 평안히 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수령들에게 거슬러 보이지, 보이게 하지 말라 하니라.
다윗이 아기스에게 이르되 내가 무엇을 하였나이까? 내가 당신 앞에 오늘까지 있는 동안에 당신이 종에게서 무엇을 보셨기에 내가 가서 내 주 왕의 원수와 싸우지 못하게 하시나이까 하니.
아기스가 다윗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목, 내 목전에 하나님의 전령같이 선한 것을 내가 아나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은 말하기를 그가 우리와 함께 전장에 올라가지 못하리라 하니.
그런즉 너는 너와 함께 온, 온 내 주의 신하들과 더불어 새벽에 일어나라. 너희는 새벽에 일어나서 발거든 곧 떠나라 하니라.
같이 읽겠습니다. 이에 다윗이 자기 사람들과 더불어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떠나 블레셋 사람들의 땅으로 돌아가고 블레셋 사람들은 이스라엘로 올라가니라. 아멘. <clears throat> 예, 오늘은 사무엘상 이십구 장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제목이 절박한 삶 속에서 성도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지금 오늘의 본문의 내용을 보면 이제 다윗은 굉장히 절박한 어, 상황에 사실은 처했죠. 그 상황이 어떻게 전개되는가를 통해 우리의 삶들, 어, 성도들 절박한 진짜 진퇴양난의 이 어려운 삶 속에 처할 때가 있죠. 많죠, 사실. 그럴 때 성도는 과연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어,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절박한 상황을 맞았던 사-, 음, 사람도 있었죠. 이십팔 장에 사울이었습니다. 사울 왕이 절박한 상황, 그 상황을 맞았을 때 사울 왕은 뭡니까? 가장 잘못된 방법을 선택했었습니다. 블레셋 군대가 목전에 왔고 하나님은 기도에 응-, 아무런 응답도 하지 않을 그때에 사울은 하나님이 아닌 신접한 무당을 찾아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가장 안 좋은 방법을 택했던 거죠. 결국은 뭡니까? 성도가 아니죠. 성도는 그런 방법을 택하지 않죠. 그 결과는 어떻게 됐습니까? 사울의 결과는 결국은 죽음에 대한 예언을 듣게 되고 결국은 파멸로 가는 거죠. 마치 사울이 성도가 아니라는 것을 증명이라도 하듯이 사울은 결국 하나님을 믿지 않았다라는 것이 이십팔 장의 본문 내용이었어요. 그러나 이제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이 사랑하신 다윗이 사울처럼 이 진퇴양난에 굉장히 절박한 어려운 상황에 처했을 때 과연 어떻게 되는지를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 살펴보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떻게 하기를 원하시는지를 배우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일 절에는 이제 이스라엘과 지금 블레셋과의 전쟁이 목전에 왔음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과 전쟁하기 위해 블레셋 사람들은 그의 모든 군대를 모았습니다. 그리고 블레셋의 아벡에다가 이제 진을 친 거죠. 그리고 블레셋에 대항하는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스라엘에 있는 이 샘 곁에 진을 치게 됩니다. 전쟁이 시작하기 직전에 이 긴장된 모습이 지금 계속되고 있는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 블레셋 사람들은 수백 명씩 또는 수천 명씩 인솔해서 이스라엘과 전쟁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블레셋은 하나의 왕이 다스리는 게 아니라 다섯 왕이 다스리는 연합국가죠. 그 중에 이제 가드의 아기스 왕에게 누가 있었냐면 다윗이 망명해 와 있었다는 거죠. 다윗과 다윗을 따른 사람들도 이 아기스 왕이 전쟁에 참여할 때 따라 나올 수밖에 없었어요. 왜냐하면 아기스가 그렇게 하라 그랬어요. 전쟁에 참여하라 그랬기 때문에. 지금 다윗도 이스라엘과 전쟁하기 위해 참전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이 다윗이 이스라엘과 전쟁하기 위해 참여하는 이 상황, 이 상황이 지금 다윗에겐 진퇴양난의 상황이 되는 겁니다. 다윗이 아기스의 명령을 어기고 나는 그 전쟁을 못합니다. 내가 내 민족을 죽일 수는 없습니다. 라고 하는 순간 뭡니까? 다윗, 다윗은 어떻게 될까요? 아기스 왕에게 죽임을 당하죠. 그리고 만약에 블레셋, 블레셋 편에 서서 다윗이 이스라엘과 전쟁을 해서 이스라엘 사람 하나님의 백성을 죽인다면 다윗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 될 것입니다. 다윗은 이스라엘 왕이 될 수가 없어요. 사울이 죽더라도.
성도가 인생을 살아갈 때 어떻게 이렇게도 할 수 없고 저렇게도 할 수 없는 이 절박한 삶들이 이어질 때가 성도들, 우리들에게도 있다는 겁니다. 뭐 직장이 너무 힘들어서 그만두고 싶지만 그만둘 수가 없을 때 등등 뭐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들을 성도가 만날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 다윗이 전쟁에 안 나갈 수도 없고 전쟁에 나가서 싸울 수도 없고 너무나 곤란한 상황에 지금 빠져 있는 거예요. 지금 다윗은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길이 없습니다. 전쟁을 거부하면 아기스 왕이 죽을 것이요, 참전하면 하나님 나라와 대적되고 하나님과 대적되고 이스라엘 백성들과는 원수가 되는 거예요. 순교를 각오하고 전쟁을 거부하는 것도 이스라엘 왕으로 하나님이 세우시려고 하는 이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는 선택을 하게 되는 거예요. 정말 다윗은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다윗이 선택할 길이 하나도 없는 이 황당한 정말 이 어려운 상황에서 이렇게 곤란할 때 갑자기 분위기가 확 바뀝니다. 아기스 왕을 따라 전쟁에 나온 다윗과 그의 사람을, 다윗의 사람들을 보고 다른 블레셋 방백들이 반발하기 시작합니다. 사실 다윗이 블레셋에 있다는 것 자체가, 살아있다는 것 자체가 뭡니까? 기적이죠. 왜냐하면 다윗은 이스라엘에서 군대 장관이 되어 블레셋과 수많은 전쟁을 하면서 블레셋 사람들을 많이 죽였어요. 또 결혼하기 위해서 뭡니까? 블레셋 사람들의 양피를 벗겨가고 막 그런 엄청난 일들을 많이 했기 때문에 사실은 블레셋에는 다윗은 철천지 원수죠. 자기 최고의 장군 골리앗을 죽임으로 시작했던 다윗의, 다윗과 이 블레셋의 싸움에선 다윗은 블레셋의 원수였습니다. 그런데 그 원수의 땅에 지금 살아있는 다윗, 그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이루어질 수 없는 상황이었고, 지금 이 전쟁을 해야 되는 이 상황에 갑자기 다른 블레셋 방백들이 아기스가 데려온 다윗을 알아보고는 지금 뭡니까? 저 사람 지금 여기서 뭐 하느냐라고 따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히브리 사람이 무엇 하려고 우리 진영에 있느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기스 왕은 두둔을 하죠. 사울의 신하 다윗인데 뭐 다 알고 있는 내용이죠. 그런데 설명을 하게 사울의 신하 다윗이었는데 자신과 이제 여러 해를 함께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다윗이 망명해온 그날부터 지금까지 다윗이 자신의 블레셋에 잘못하고 있는 허물을 보지 못했다라고 얘기합니다. 아기스 왕은 다윗이 전쟁에 참여해도 괜찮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다윗이 이 아기스 왕에게 신뢰를 받아 그것을 근거로 해가지고 할 때 아말렉 그 사람들과 싸우고 막 이렇게 오히려 블레셋과의 이 그 외교를 하고 있는 자들을 공격하고 그들의 것을 뺏으면서 이스라엘의 남부를 공격했다는 식으로 보고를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뭡니까? 아기스 왕은 더 신임을 하고 다윗을 전쟁에 가도 그 민족이 벌써 다윗을 미워하기 때문에 괜찮겠구나라고 전쟁에 데려갈, 왜? 유능한 장군이잖아요. 그렇게 하려고 했는데 지금은 다른 방백들은 난리가 난 거야. 어떻게 히브리 사람을 히브리 전쟁에 지금 데리고 나왔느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어떻게 이스라엘 사람, 그것도 다윗을 이스라엘과의 전쟁에 데리고 나왔느냐라고 지금 따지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아기스 왕이 막 변호를 하고 있어요. 아기스 왕이 이 변호에도 다른 방백들이, 블레셋 방백들이 화를 냅니다. 아기스 왕에게 다윗을 돌려보내라는 것이. 아기스 왕이 정한 처소로 다윗을 보내라고 하면서 다윗은 자신들과 함께 절대로 뭡니까? 싸움에 나가지 못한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전쟁 중에 다윗이 자신들을 배반하고 이스라엘 편에 서버리면 내부에서 뭡니까? 이스라엘 편에 서서 자신들을 공격하게 되면 뭡니까? 큰일 나지 않습니까? 다윗을 못 믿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 믿을 수가 없죠, 사실은. 망명한 다윗이 자신의 주 사울 왕과 다시 화합하는 방법. 사, 사울 왕과 지금 원수되어 있지만, 그래서 도망와서 우리한테 있지만, 전쟁이 시작할 때 이스라엘 편을 들어 블레셋을 죽임으로 사울 왕과 다시 화합하면 어떻게 하겠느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과거에 다윗이 자신의 군사를 많이 죽인 것을 생각하면 이들의 두려워하는 입장은 뭡니까? 충분히 이해되죠. <clears throat> 다윗이 전쟁에 나가서 다윗이 이스라엘 군대 장관이 돼서 가는, 하는 전쟁마다 블레셋이 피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뭡니까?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얘기죠. 이들은 어떤 지금 상황으로 사울과 다윗이 대적하게 되는지 모르죠. 사울왕에서 하나님의 영이 떠나며 사울왕이 다윗을 시기하여 죽이려고 한다는 이 사실을 정확하게 알 수가 없죠. 어떤 이유로 이렇게 갔지만 다윗이 사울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블레셋 사람들과 전쟁에 이 배반하고 다시 사울과 연합할 수가 있지 않겠느냐라는 충분한 뭡니까? 이해할 수 있는 그들의 입장을 들어 다윗이 이 전쟁에 참여하는 것을 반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뭡니까? 과거에 이스라엘에서는 춤추고 노래했던 이야기들을 막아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을 죽였다며 다윗이 훨씬 더 많은 뭡니까? 블레셋 사람들을 죽이고 자신들을 공격했고 자신들의 백성들을 군대를 죽여갔던 사실들을 상기합니다. 이스라엘이 노래한 것을 블레셋 방백들은 기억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뭡니까? 다윗을 두려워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은 원수죠. 이, 이렇게 얘기가 나온다면 오히려 뭡니까? 화근을 없애기 위해서 다윗을 죽여버리는 게 뭡니까? 전쟁이 간단하죠. 후방에 갔는데 다윗이 다시 공격하면 어떡합니까? 근데 이들이 이들은 뭡니까? 다윗을 죽이지 않고 그냥 전쟁에 참여 안 시키는 데서 멈추고 있어요. 이게 뭡니까? 하나님 은혜예요. 그냥 우연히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지켜주고 계시는 거예요.
아기스 왕은 다윗을 불러 이해를 구합니다. 오히려 뭡니까? 아기스 왕이 다윗의 얼굴 보기가 참 미안한 거예요. 왜 자기가 전쟁에 데리고 나가려고 하는데 자기는 충분히 믿는데 다른 이스라엘, 그 블레셋 방백들이 다윗을 의심해서 못 나가게 하는 것이 아기스 왕을 미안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해를 구합니다. 지금까지 다윗이 아기스 왕에게서 온 날부터 오늘까지 아기스 왕이 왕에게 다윗이 악한 것을 보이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러나 다른 수령들이 다윗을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다윗이 진중에 출입하면서 전쟁에 나간 것은 이제는 오늘 이번에는 안 되겠다라고 오히려 다윗에게 양해를 구하고 있어요. 지금까지는 뭡니까? 다윗은 전쟁에 참여할 수도 없고 전쟁에, 전쟁에 안 참여할 수도 없고 이 진퇴양난의 상황에서 다윗은 굉장히 곤란한 상황이었어요. 그 곤란한 상황에서 다윗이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었고 실제로 다윗은 아무것도 안 하고 있었어요. 아기스 왕의 명령으로 전쟁에 나가는 것이 다윗에게는 위기이며 하기 싫은 일입니다. 아기스 왕의 명령을 거부할 수도 없습니다. 어떤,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다윗이 할 수 있는 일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전쟁에 지금 뭡니까? 빠지게 된 거예요. 누가 일이 이렇게 돌아가게 할까요? 하나님이 바로 다윗을 도우시고 계신 거예요. 성도의 징태양난의 상황에 하나님이 일을 조정해 주시는 거예요. 다윗이 상상도 하지 못한 방법으로 하나님이 다윗을 도우시는 거예요. 저도 회사 그만두고 뭐 이렇게 자영업 한다고 일 년 그렇게 하고 이제 신학교 대학을, 대학원을 이제 가게 되는 그 과정 가운데 하나님이 그 교통정리를 다 해주셨어요. 그냥 신학대학원 가기 위한 공부를 시작하면서 어, 그, 그 업체하고 계약한 게 이 년 계약인데 이 년 계약이면 내가 신학대학원에 붙어도 일 년은 못 가겠네라는 생각을 가졌는데 그들 스스로가 뭡니까? 문서가 이, 그 잘못됐다 그러면서 자, 그 수정한다 그러면서 자기네들이 이 년짜리 계약서를 일 년으로 바꿔서 왔어. 그러면서 다 해결이 돼버렸어. 다윗이 상상도 하지 못한 방법으로, 우리가 상상할 수도 없는 그 너머의 방법으로 하나님이 지금 다윗을 도와주고 계신 거예요. 아기스 왕은 다윗에게 평안히 돌아가라고 합니다. 블레셋 방백들에게 거슬러 보이지 말라고 합니다. 아예 눈에 띄지도 말라고 하는 거죠. 완전히 전쟁에서 빠지게 되는 겁니다. 이제 상황이 역전이 되었어요.
마지못해 전쟁에 참여하고 있었는데 이젠 다윗이 왜 내가 전쟁에 못 나가느냐고 따질 정도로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다윗이 정말 전쟁에 나가고 싶은 것은 아닐 겁니다. 이 정도는 해야 아기스 왕의 신임을 더 얻기 위해 그랬는지 다윗은 왜 내가 허물도 없는 내가 어, 이번 전쟁에 못 나갑니까? 라고 오히려 그래요. 전쟁에 나가는 게 더 곤란해지는데 이제는 뭡니까? 왜 내가 못 나갑니까? 이렇게 따질 정도로 이 상황이 완전히 역전되어 버렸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만들어주시는 거예요. 다윗은 왜 자신이 전쟁에 나가지 못하냐고 따지니까 아기스 왕이 뭡니까? 다윗이 하나님의 전령같이 선한 것을 자신은 알고 있지만 다른 블레셋 방백들이 다윗이 이스라엘과의 전쟁에 참여하는 것을 반대하기 때문에 다윗은 이번 전쟁에서는 참여하지 말고 다윗, 다윗의 사람들과 부하들과 새벽에 일어나서 떠나라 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전쟁에서 얼른 빠지고 싶었죠. 속마음은 그렇지 않겠습니까? 근데 막 아기스 왕이 새벽에 떠나라고 얘기할 정도로 모든 상황들이 달라졌습니다. 블레셋 방백들이 반대해서 다윗이 전쟁에 참여하지 못하는 것이지만 하나님이 하나님의 성도 다윗과 그의 신하들을 지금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시고 있는 거예요. 아기스 왕의 명령으로 이번 전쟁에 참여할 때 다윗은 자신이 어쩔 수 없는, 뭘 할 수도 없는 이 진퇴양난의 함정에 빠진 것 같았을 겁니다. 전쟁에 안 나가면 아기스 왕이 죽을 것이요. 전쟁에 나가면 이것은 완전히 하나님 나라와 뭡니까? 하나님과의 대적, 하나님의 성 사람들과 대적하게 되는 상황에 빠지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밤, 블레셋 방백들이 방배, 반대해서 다윗이 전쟁에 빠지게 된다는 것은 다윗은 상상도 못했던 일인데 그 일이 지금 일어나 버렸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이렇게 보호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성도를 이렇게 보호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그 너머의 하나님, 우리의 능력으로 우리의 보고 있는 우리의 시야 그 훨씬 너머의 능력의 하나님이 성도를 보호하시는 거예요. 성도가 절박한 삶을 살아갈 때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구원의 길을 하나님은 열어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섭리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크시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시험당할 때 피할 길을 주시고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차려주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은 그런 분이세요.
오늘 일어나고 있는 이 다윗에게 일어나는 일들이 제가 살아온 동안에도 일어났고 성도들의 삶 가운데서도 일어나는 일이에요. 정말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정말 내가 할 수 있는 능력이 없지 않습니까? 내가 뭐 할 수 있는 게 없는 그런 완전한 절망의 상황에 나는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지만 오직 내 주 하나님만 믿고 예수 그리스도까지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시면서까지 나를 사랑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이 뭡니까? 길들을 열어주셨던 거예요. 다윗에게 그렇게 하신 겁니다. 우리에게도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블레셋 방백들이, 블레셋 방백들이 전쟁에 참여하는 것을 반대하고 아기스 왕도 다윗에게 전쟁에서 빠져 돌아가라고 하니까 다윗과 다윗의 사람들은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블레셋 사람들의 땅으로 돌아갑니다. 시글락 쪽으로 가겠죠. 블레셋 군대는 전쟁하러 이스라엘로 올라가게 됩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백성들과 싸우지 않게 되었습니다. 사무엘 이십구 장, 그러니까 사무엘상 이십구 장은 성도가 삶 속에서 절박한 상황에 속하게 될 때 성도는 과연 어떻게 해야 되는가를 가르쳐 줍니다. 성도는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우리가 그 방법밖에 또 없지 않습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없음을 고백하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며 담대히 살아가는 겁니다. 이게 무능한 게 아니에요. 이게 철저히 무능한 게 아니라 오히려 뭡니까? 하나님을 정말 믿는 거예요. 우리에게는 능력도 힘도 없습니다. 그때는 뭡니까? 하나님의 인도를 기다리며 우리 매일매일의 일상에 우리는 그냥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다윗이 뭡니까? 아기스를 따라 전쟁터까지 오는 그 일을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우리의 일상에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무엇이라도 뭔가 해야 될 것만 같지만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없는 상황에서 우리는 벌써 뭡니까? 만약에 그 상황에 우리가 절박한 상황에서 우리가 할 일이 있었다면 우리는 벌써 했을 거예요. 그러나 지금의 절박한 삶 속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없다면 우리는 담대히 하나님을 믿으며 하나님의 인도를 기대하며 그냥 평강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제가 회사 다닐 때도 뭐 그렇고 뭐 지금도 마찬가지겠지만 고민거리가 있어 밤을 새면서 고민해도 그것이 내 능력으로 해결이 안 돼요. 내 능력 밖에 있다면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일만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뭡니까? 나머지는 하나님께 맡기세요. 그리고 평강을 누리세요. 오히려 뭡니까? 우리를 죽여가지 가는 그런 고민의 시간들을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으로 우리는 뭡니까? 오히려 바꿔버리세요.
하나님의 성도를 지키시며 보호하시며 인도해 주신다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다윗도, 다윗도 블레셋 방백들 때문에 전쟁에 못 나간다는 것을 상상도 못했습니다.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갑자기 블레셋 방백들이 반대로 자기가 전쟁을 안 해도 된다는 걸. 그런 거 못했을 거예요. 얼마나 그 발걸음이 무거웠을까요? 아벡에 가서 진칠 때까지. 하지만 뭡니까? 하나님은 블레셋 방백들을 움직여 다윗을 보호하십니다. 하나님은 원수를 움직여 하나님의 성도를 보호하셨습니다. 이런 하나님을 믿으며 담대히 살아가는 교회와 성도가 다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다윗이 만난 위기처럼 절박한 삶들이 연속될 때가 있습니다. 그런 상황을 만날 때 우리가 잠잠히 인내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상상도 할 수 없을 만큼 크신 하나님의 능력과 섭리를 기대하며 담대히 고난의 시간을 이겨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다윗이 전쟁에 나갈 때는 눈앞이 캄캄했을 것 같습니다. 전쟁을 거부하면 아기스 왕에게 죽임을 당할 것이요, 이스라엘과 전쟁을 하는 경우에는 다시는 이스라엘로 돌아갈 수 없을 것 같은 두려움이 다윗을 두렵게 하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윗이 상상도 할 수 없었던 블레셋 방백들을 통해 다윗이 전쟁에 참여하지 않도록 다윗을 위기에서 구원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인생의 절박한 삶, 삶을 살 때 하나님 우리를 지켜 주옵시고 보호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능력을 기대하며 담대히 성도의 삶을 온전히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하나님을 믿으며 매일매일 충성된 교회와 성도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지금 진퇴양난의 큰 병에 걸려 고통받고 있는 주의 딸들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그들의 고통을 하나님 잊지 마시고 외면치 마시고 하나님 치유의 놀라운 능력을 아버지 우리에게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또 이 병을 통해 그 가족들을 아버지 그 힘들어하고 있는 그 가족들을 위로하여 주옵시고 이 일을 통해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을 더욱더 드러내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확인하게 하시고 하나님 놀라운 역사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의 찬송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